안녕하세요. To the Billion의 투더빌입니다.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서 정말 중요한 이슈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젠가부터 어떤 이슈에 대한 저의 생각을 공유하고 말하는 것이 참 어려운 사회 분위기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중요한 이슈들에 대해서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져 있는 의견들, 그리고 그것이 아닌 경우에는 이상하게 보는 그런 눈빛들, 이러한 분위기들이 우리 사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정말 중요하고 민감한 이슈 중에 하나가 바로 미국 대통령 트럼프에 대한 의견입니다. 최근 2, 3주간 금융시장은 요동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트레이딩하고 있는 비트코인, 나스닥과 같은 금융시장도 정말 놀라운 변동성을 보이고 있고 사람들이 많이 패닉에 빠졌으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과 만나서 대화를 할 때에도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한 것이 중요한 화제거리였습니다. 하지만 실망스럽게도 역시나 논리적인 비판은 없었고 단지 거의 비난에 가까운 단어들만 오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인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였습니다. 중국이 그동안 미국에 부과한 관세율이 67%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관세는 상호주의에 의거해서 서로가 부과되어야 하는데 중국이 67%를 부과할 때 미국이 약 20%의 관세만 부과한다면 그것이 공정한 것인가요? 그렇게 해서 중국은 돈을 벌고 미국은 적자를 납니다. 그럼 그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미국은 국채를 발행하고 그 국채를 중국이 사가고, 그럼 미국 국민들이 열심히 일한 돈으로 내는 세금이 다시 그 국채 이자를 갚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 미국과 비단 중국만이 아니라 베트남은 미국의 90%의 관세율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럼 미국과 다른 나라 국가들이 이렇게 부과하는 관세율이 다를 때 이 불공정한 거래, 미국의 입장에서 볼 땐 불공정한 거래죠. 이런 불공정한 거래를 통해서 미국은 적자가 나고 미국은 다시 그 적자를 메꾸기 위해 국채를 발행하고 또다시 국채 이자를 갚기 위해 미국은 끊임없이 일해서 세금으로 그것을 다른 나라에 퍼주어야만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했더니 역시나 적절한 대답은 없었고 이 질문 이후에도 여전히 트럼프에 대해서 비난하는 대화들만 오고 갔습니다. 저는 이런 분위기를 정말 안타깝다고 합니다.
또 들었던 이야기는 트럼프는 예상치 못한 사람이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트럼프는 1기 때에도 관세 정책을 했었고요. 2기 되기 전 대선 후보 시절에도 주요 공약 중에 하나가 바로 관세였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했다라는 말이 저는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올해 사업 계획을 새로 짜야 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너무 준비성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신이 보고 싶어하는 것에 대한 매체, 거기로부터 나오는 견해만 듣다 보니 객관적으로 자기 사업을 위해서 국제정세와 미국 대통령이 무엇을 추진할 것인가에 대해서 준비하지 않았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라도 트럼프 관세 정책이 이 정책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도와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이슈에 대해서는 올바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현재 언론은 너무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언론만 보시거나 여러분의 견해와 같은 사람들의 의견만 보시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게 되고, 그럼 결국 이것은 투자 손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저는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들과 여러한 견해들을 다양하게 보고 그 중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올바른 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동안 제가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저는 다양한 것을 보려고 하지만, 그런데 제가 공부와 경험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된 것, 그것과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의견과 그들이 제시하는 데이터는 더 이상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도 소득주도 성장이 경제의 선순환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믿는 분들이 계시고, 그것이 맞다라고 주장하는 경제학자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분들이 하는 말을 가지고 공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저는 트럼프 관세 정책 관련해서 면밀히 지켜보고 있고 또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나스닥에 투자해서 하루 만에 24%의 수익을 내고 청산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권이 시작되자마자 유가 하락에 베팅해서 지난주에 45%의 수익을 내고 전체 포지션 중에 50%를 청산했고 남은 50%는 홀딩하고 있습니다. 정말 운 좋게도 유가가 또 70불 이상으로 오르면 다시 더 유가 하락에 베팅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예정입니다.
저는 늘 제가 하는 분석과 최종 결론을 제 돈을 걸린 투자와 연결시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작은 긴장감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지금 언론과 유튜브와 모든 것은 정말 같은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 같은 것을 바라보는 시각이 정반대입니다. 심지어 그들이 제시하는 데이터들도 나름 논리적인 것이 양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각자는 우리 스스로 공부하고 서치하고 분석하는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의견은 기울어져 있는 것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분들의 의견만 듣게 되면, 자칭 전문가의 의견만 듣고 자신 스스로 공부하지 않으면 우리의 투자와 우리의 미래는 불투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왜 오래 유지될 것인지, 이것이 왜 미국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정당한 것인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정말로 미국인의 입장에서는 정당한 관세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관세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관세는 이것은 장기적 협상력을 위한 수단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 참모 스콧 베센트와 스티브 미라는 현재 관세 혼란은 계획된 전략의 첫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협상에서 주도권을 위한 심리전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관세가 경제적인 처벌 수단이 아니고 미국이 글로벌 무역 협상을 주도할 수 있는 구조적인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레버리지라고 주장합니다. 이 관세, 고율 관세가 문제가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고율 관세를 선포함으로써 여러 국가들이 협상 테이블에 나오고 그럼 이것을 바탕으로 다시 협상하겠다는 겁니다. 무엇을 협상할까요? 새로운 무역 질서를 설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혼란과 증시 하락이 발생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미국의 국익을 증진시키기 위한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유 때문에 저는 나스닥 매수 포지션을 가졌고 지난주에 폭락했을 때 매수해서 하루 만에 24%의 수익을 냈습니다. 여러분, 미국 증시는 매도 포지션이 아닙니다. 트럼프가 있는 동안에 미국 증시는 매수 포지션입니다. 미국이 바라는 것은 상호무역협정이나 통화합의 등을 협상하는 것입니다. 한국과 일본과 같은 동맹국들은 협상을 통해서 이 고율 관세 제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무역 전쟁, 관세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대응해야 되는 외교력, 우리나라의 행정부의 전략이 중요한 이슈가 될 것입니다. 관세와 관련한 두 번째 포인트, 상호주의를 통한 무역 질서 정립이 이 관세를 매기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트럼프는 이 관세 정책은 상호주의의 원칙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상대국이 미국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율만큼 미국도 동일한 수준의 관세를 그 나라에 부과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이 깡패 같은 논리라고 생각되십니까? 아니면 공정한 논리라고 생각되십니까? 중국이 67% 때리는 것, 베트남이 미국에 90% 관세를 때리는 것은 문제가 없지만 미국이 그거에 부과해서 관세율을 그에 맞춰서 올리는 것은 깡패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이러한 것을 보실 때 논리적으로 접근할 조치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미국 트럼프와 그의 경제 참모들이 밀어붙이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이 상호주의를 생각하시면 미국의 관세는, 미국의 국민들의 지지율은 이것 때문에 트럼프에서 돌아서지 않습니다. 더 많은 사람이 이걸 지지합니다. 저는 왜 언론이 이것에 반대하는 시위대만 초점 맞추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모든 관계, 모든 정책, 특히 다른 나라와의 정책은 상호주의가 기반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대 나라가 우리나라에게 무비자를 주면, 무비자 혜택을 주면, 그러면 우리나라도 상대 국가에게 무비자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그 해당 국가의 시민권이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국민이 거기에 거주했을 때 투표권을 주면 우리도 상대 국가 국민에게 투표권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상호주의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관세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싱가포르에 매긴 관세율은 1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싱가포르가 미국에 매기는 관세가 10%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호주의에 기반한 미국의 관세율이 여전히 깡패 같은 논리라고 생각되십니까?
관세와 관련된 세 번째 포인트 설명드리겠습니다. 탈산업화의 구조적인 위기, 이것을 탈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은 지금 급속하게 탈산업화되고 있습니다. 1950년대 미국 GDP 중에서 약 28%가 제조업이 차지했습니다. 현재는 10%가 되지 않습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다른 나라와 전쟁과 같은 갈등을 발생하면 미국은 자국 내의 제조 기업으로부터 군사 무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미국이 중국과 전쟁이 발생했을 때 그때도 여전히 중국이 중요한 군사 무기와 관련된 것들을 미국에 수출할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위기의식을 미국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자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미국은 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는 국가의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뭡니까? 시큐리티입니다. 국가의 안전보장이 가장 먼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국가 안전보장과 다른 경제적 이익이 충돌하더라도 국가 안전을 위한 정책을 먼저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미국의 관세는 미국의 국가 안보와 미국의 경제가 같이 맥을 같이 하면서 지지하는 정책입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간단합니다. 미국에 매기고 있는 고율 관세를 해당 국가가 내리면 미국도 내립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미국한테 바로 말한 것이 그럼 우리 이제부터 미국 제품에 내는 관세를 0으로 만들겠습니다. 바로 했습니다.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공정한 경쟁을 요구하면서 미국에게 요구해야 되지. 관련된 네 번째 포인트, 새로운 질서를 만들려고 합니다. 새로운 질서. 트럼프의 관세 전략은 단순한 보호무역주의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브레튼 우즈 체제나 플라자 합의에 버금가는 새로운 세계 경제 질서를 만들려고 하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스콧 베센트의 비유에 따르면 이제부터 미국은 모든 국가를 세 개 중에 하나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가 녹색, 노란색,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각 국가의 협력 수준에 따라서 무역과 안보, 달러 접근성을 차등 제공하겠다고 하는 것이 미국의 전략입니다. 녹색 국가는 낮은 관세, 그리고 미군 보호, 미달러 접근을 용이하게 해줄 것입니다. 중국과 같은 반미 노선을 걷고 있는 국가는 고율 관세와 외교적 고립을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일종의 신브레튼 우즈 체제를 다시 구축하겠다라는 것이 미국의 전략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포인트입니다. 모든 국가들에게 무상으로 지어줬습니다. 조건 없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식 질서에서는 조건부 안보 제공이 그 핵심이 될 것입니다. 미국의 군사적 보호나 무역 혜택을 받으려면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미국에 도움을 줘야 됩니다. 미국은 동맹국에 대한 안보를 무조건적인 공공재로 더 이상 보지 않고 프리미엄 서비스와 같은 것으로 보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유럽과 아시아는 미국의 안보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다 반미주의자입니다. 반미주의 분위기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동맹국에 대해서 안보를 무상으로 지원했지만 아시아와 유럽에 지원했지만 아시아 유럽에서는 그것을 받아들일 때 감사하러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미주의 분위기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인 입장에서 반미를 외치는 동맹국들에게 더 이상 미국이 손해를 보면서까지 지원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미국의 정책입니다. 저는 이번 결정은 미국과 미국이 지향하는 자유시장 경제, 그 체제를 위해서는 올바른 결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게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습니다. 우리나라에 부과하는 관세가 25%이고 중국에 부과하는 관세가 55%에서 지금 124%까지 올라왔는데요. 그렇다면 대미 무역 수출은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것이 더 많아질 겁니다. 지금까지는 우리나라가 중간재를 만들어서 중국에 수출하고 중국이 다시 미국에 수출하는 방향이었다면 이제는 완제품 만드는 것까지 우리나라가 주도하게 돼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머리를 쓰고 전략을 만들면 우리나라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우리나라를 동맹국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맹국부터 무역협상을 시작하게 하라는 것이 트럼프의 명령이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책임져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를 정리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모든 개개인이 올바른 투자, 올바른 결정을 해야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나스닥 주식을 매도할 것인가 매수할 것인가 묻는다면 당연히 매수입니다. 환율 매수일까요, 매도일까요? 매도입니다. 미국은 달러 약세를 원하는 것입니다. 달러 약세를 원하면서 기축통화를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미국의 지금 전략입니다. 미국 연준은 지금 금리 인하를 하고 있습니다. 관세 때문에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진다면 이제 금리 인하할 명분이 더 생기는 것입니다.
중요한 아이디어들을 이렇게 분석하시면 얻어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비트코인 매수, 미국 나스닥 매수, 유가 매도, 환율 매도의 포지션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트를 보면서 기회가 될 때마다 매수하고 또 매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좀 더 객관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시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